자, 녹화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는 어, 이 편 이 장 단면력에 대해서 했습니다. 축력이 뭐고 전단력이 뭐고 휨 모멘트가 뭐냐. 이것은 단면이다. 단면을 잘랐을 때 생기는 힘이다. 그리고 최대 휨 모멘트, 최대 전단력을 어떻게 구하느냐. 왜냐하면은 최대값에 대해서 설계를 해야지 에, 안전한 거예요. 뭐 작은 것에 대해서 설계를 했는데 최대값을 간과를 했다. 그럼 최대값이 발생하는 그 지점에서 균열이 발생하고 파괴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어느 지점에서 부재, 구조물의 어느 지점에서 최대값이 발생할까? 모든 지점을 다 찾을 수는 없으니까 그것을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이 단면력도입니다. 단면력이란 것은 내력이라 그랬죠. 그죠? 예, 외력이 작용할 때 구조물, 부재 내부에서 발생하는 힘이고 그 힘으로 인해서 구조물의 파괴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그 단면력이 파괴가 발생하는 지점이 어느 지점인가 일일이 다 찾아내기가 힘들어서 그걸 그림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단면력도 이번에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 보겠습니다. 이거 수식이 나와서 조금 힘들어요. 미분, 미분 적분 방정식이 있어서 조금 힘들긴 한데 어, 수식을 보지 말고 개념을 보도록 합시다. 단면력도 넘어갑니다. 수식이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먼저 어, 파워포인트 파일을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돼 있. 그러면은 view를 슬라이드 쇼가 어딨나요? 오케이. 자, 보습니다. 이거 영어로 돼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요. 에, 구조공학에서 영어란 것은 단어만 알면 보이는 거예요. 조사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그림만 보세요. 구조공학에서 평형이란 단어입니다. 평형, equilibrium. 그래서 참조 문헌이 받고요. 지금 보면은 사람이 이렇게 점프해서 가죠. 근데 사람이 jump up 하는데 이 점이 보이고 있을 거예요. 점 보이죠? 이 점이 뭐죠? 사람의 무게중심. 우리는 무게중심을 가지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늘. 무게중심. 그래서 이 사람의 몸무게가 어디에 있는지 그 무게중심에서 지구 중심 방향으로 하중이 가해지고 있다라는 걸 보는 거죠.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에, 그리고 두 가지 단어를 알아둬야 돼요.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강도라는 단어, 강도, 스트렝스, 안정이란 단어, stability. 충분히 튼튼한데, 충분히 튼튼한데 얘가 밀면 넘었죠. 부러지는 게 아니라. 그거는 안정이 문제입니다.
이거는 충분히 튼튼하지 않아서 약해서 부러지는 겁니다. 이것을 강도라 부릅니다. 강도. 그래서 지금 설계는 강도 설계법입니다. 부러지지 않게 하는 거. 물론 stability, 안정도 체크해야 됩니다. 만약에 옹벽을 만들었다. 옹벽을 만들었는데 옹벽이 부러지지 않아요. 하지만 미끄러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전도가 될 수 있잖아요. 이것은 구조물 자체가 부러지는 게 아니라 이게 미끄러진다든가 넘어지는 것은 안정이라 부릅니다. 안정. 안정. 네, 안정. 예, 옛날에는 네 발로 걷는 것이 안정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두 발로 걷는 것이 안정하다. 이렇게 하면서도 넘어지지 않는다. 강도란 것은 부재가, 각각의 부재가 부러지지 않는다. 우리는 설계를 뭐의 관점으로 한다? 강도 설계법. 각각의 부재가 부러지지 않게. 뭐에 의해서? 내력에 의해서. 내력이란 것은 뭐다? 축력과 전단력과 휨 모멘트다. 어? 그리고 어, 요거 이렇게 쭉 봤죠. 그림만 봤습니다. 우리가 구조물을 설계하는데 만약에 의자가 다리 두 개가 있으면 불안정하다. 예, stability. 다리 네 개가 있으면 안정하다. 안정을 먼저 체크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 앉았을 때 부러지지 않게 스트렝스, 강도가 나오게 설계를 하는 것이 의자의 설계입니다. 그래서 구조물은 각각의 부재들로 연결되어 있고, 부재들 있잖아요. 다리와 아, 안장, 그 다음에 등받이 해서 구조물을 만드는 거예요. 구조물. 그래서 구조물이라는 단어는 structure, 그래서 구조 분야는 structural engineer, 어, 엔지니어링이라 부르고요. 앞으로는 계속 스마트자를 붙이게 되죠. 우리도 스마트에 도전하고 있는 거죠. 조금 더 현대화된 구조물, 아이티와 융합된 구조물. 그래서 새로운 도전으로 지금 우리 학과도 첨단 학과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구조 분야가 아, 리딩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구조는 이렇게 예, 건물들이라든가 인프라, 뭐 인프라는 것은 건물과 각각 사회 인프라를 다 포함하는 거죠. 그런 쪽으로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구조물이 파괴가 안 발생하게 하는 거. 그래서 강도 설계법, 설계를 잘하게 되면은 파괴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파괴는 영어로 failure라고 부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예전에는 정적으로만, 정적인 하중에 의해서만 파괴가 안 됐으면 되는데 지금은 동적인 하중, 어, 흔들리는 하중에 대해서도 파괴가 안 되게. 그래서 요게 타코마 브리지인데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개통한 지 미국에서 자, 에, 가장 긴 교량, 어, 전 세계에서 가장 긴 교량 중에 하나인데 개통한 지 육 개월 만에 바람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왜요? 진동에서 흔들려서. 흔들리는 것이 계속 에, 에, 증가했습니다. 증가해가지고 어, 공진과 비슷한 현상입니다. 공진하고는 약간 다른데 에, 공진과 비슷한 현상에 의해 가지고 어, 무너졌습니다. 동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난 시간에 보여줬듯이 구조물이 이렇게 있으면 부재가 있고 부재가 파괴되는 형태를 보고 난 다음에 우리는 아, 전단력이 존재하고 모멘트가 구조물 내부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 안을 직접적으로 끊어서 볼 수는 없지만은 이게 역량을 초과했을 때, capability, capacity, 역량을 초과했을 때 에, 파괴가 발생하는 현상을 보고 난 다음에 아, 이런 에, 내력, 즉 부재력, 단면력이 존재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설계를 보면은 일반적으로 D가 C보다 작게 한다는 것은 외부에서 가해주는 하중이, 하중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내력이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역량보다 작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역량을 훨씬 더 키워가지고, 역량이란 것은 구조물에 좋은 재료를 쓰고 단면을 크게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구조물의 역량, 능력이 커져요. 그래서 바깥의 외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내력을 견딜 수가 있어요. 그렇게 설계하는 것이 에, 기본적으로 설계의 개념이다 입니다. 하면서 그래서 밸런스라는 것이, 평형이란 것이 왼쪽과 오른쪽의 평형이고, 그죠? 요거는 안정이란 거고, 지난번에 남한과 북한의 힘의 평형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습니다. 예, 밸런스. 움직인다는 것은 아직 밸런스가 안 갖춰졌다는 얘기예요. 평형을 안 이루고 있던. 움직이지 않으면은 평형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힘이 같아란 뜻입니다. 돌리려는 모멘트가 같아란 뜻입니다. 그래서 밸런스, 밸런스란 것은 이제 통장에서 은행 잔고, 수익과 지출이 같은지를 확인하는 거고요. 에, 에, 우리 역학에서는 포스 밸런스, 예, 서로 힘이 왼쪽과 오른쪽이 같은지를 보는 겁니다. 이퀄 되는지, 아니면 얘가 돌리는 힘이 같은지, 예전에 힘만 같은 것이 아니라 모멘트도 같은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외력들은, 외력들은 우리가 지구에 존재하는 한 모든 외력들은 어디를 향한다? 지구 중심으로 향하고 있다. 그죠? 힘의 방향을 잘 보면은 자중, 셀프 웨이트란 것은 지구의 중심으로 향한다. 그렇죠? 그래서 에, 뉴턴의 세 가지 법칙이 있어요. 첫 번째, 에, 계속 움직이는 것들은 움직이려고 한다. 예, 관성의 법칙이에요. 우리가 계속 자는, 자는 것이 익숙한 사람들은 계속 자려고 한다. 일어나려고 하지 않는다. 예, 왜냐하면 어제 했던 관성이 몸에 배겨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해도 몸이 안 움직입니다. 관성이 안 배겨가지고. 그것을 불교에서는 업이라고 합니다. 업. 예, 습성이라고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가속도의 법칙, 그 다음에 작용 반작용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작용하는 힘과 반력이 생긴다 그랬죠. 그 다음에 F equal 엠에이라는 뉴턴의 제이 법칙에 의해 가지고 몸무게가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 가속도를 곱해주게 되면은 지구 중심으로 하향하는 힘이 된다. 그래서 뉴턴이라는 단어를 쓰게 됐죠. 여기에 동영상들이 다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가 시간상 다 못 보고 어, 동영상을 클릭하게 되면은 그 동영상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영어를 보지 말고 자꾸 그림을 보는 거예요. 그림을 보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 그림이 첫 번째 이 그림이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두 개가 에, 양쪽 편이 열심히 잡아당겨서 움직이지 않아. 그러면은 이 빨간색 힘이 이 흰색 네 사람의 힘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이 힘의 밸런스, 힘의 평형이라고 부릅니다. 밸런스 혹은 equilibrium. Equilibrium 하니까 영화 제목이 생각나네. 음. 싸움 정말 잘하는데 그 친구. 그래서 에프원과 에프투가 양쪽에서 같다란 얘기입니다. 예. 요게 equal이 equilibrium하고 어원이 같아요. 예. 그래서 평형이란 다시, 단어예요. 평형. 왼쪽과 오른쪽의 평형. 자, 이것도 지난번에 그림으로 설명해 주는데요. 이게 평형을 이루고 있는데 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어, 스케일, 저울계, 저울을 갖다 놓고 계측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용수철 저울을 보면은 요 저울에 나타나 있는 숫자가 나옵니다. 숫자가 얼마 나온다고요? 이백이라고 쓰여져 있어요. 양쪽에서 이백을 잡아당기고 있는데 요 숫자는 이백이라고 써 있어요. 용수철 저울은. 하나도 안 움직이는데 얘가 놀고 있는 것 같은데 용수철 저울에는 이백이라는 숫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예. 나는 하나도 안 무거운 것 같은데 깃털처럼 가벼운 것 같은데 내가 저울 위에 올라갔더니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라고 쓰여져 있어요. 예. 너 몸무게랑 내 몸무게랑 똑같은 것 같은데 겉에서 보면은 똑같은 것 같이 보여요. 근데 어, 저울에 막상 올려보면은 근육으로 돼 있는지 비계로 돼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숫자가 나오니까. 그래서 공학은 문학하고 다른 것이 숫자로 표현합니다. 이학도 수학 숫자로 표현하죠. 이과하고 문과의 차이점이에요. 어, 문과는 상당히 감성적으로 표현합니다. 예, 공학은, 이학은 숫자로 표현해야 됩니다. 나 상당히 기분이 나빠 하고 얘기하면은 문학하는 사람들이고 문과 사람들이고, 공학하는 사람들은 나 기분이 나쁜 정도가 오야. 어, 오 점 만점에. 아니면 내가 지진이 발생했어. 정말 많이 흔들렸어 라고 얘기하면은 문과 사람들입니다. 예. 근데 공학하는 사람들은 어, 이과 사람들, 공학, 이과는 두 종류가 있어요. 예. 사이언스를 하는 사람들, 과학을 하는 사람들하고 엔지니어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숫자를 씁니다. 숫자로 나타내요. 근데 다만 어, 사이언스 하는 사람들은 소수점을 사용하고요. 공학하는 사람들은 소수점을 안 사용합니다. 손가락 열 개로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진이 발생하면은 이번에 지진의 크기는 오야, 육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가능하면은 에, 손가락 안에 해결하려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이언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소수점을 쓰기, 에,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지진의 크기는, 크기는 오 점 오야 라고 소수점을 쓰죠. 왜냐하면 에, 지질학자, 지진학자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scientist처럼 과학자, 과학자들처럼 뭐 오 점 오오오육 이렇게 안 써요. 소수점 한 자리, 많으면 두 자리 정도 씁니다. 자, 요것도 어, 예, 한데요. 지금 어, 티터토터 어, 에, 시소 게임인데요. 시소인데 왼쪽에서 힘의 평형을 요것은 실질적으로 가만히 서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데 우리 공학적으로는 자유물체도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타내냐면은 왼쪽과 오른쪽이 힘이 같고 위하고 아래가 힘이 같아 라는 얘기예요. 왼쪽과 오른쪽이 같기 때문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쏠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얘가 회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모멘트가 서로 같다는 얘기입니다. 모멘트란 것은 힘 곱하기 거리다. 힘 곱하기 거리가 같아. 그래서 힘의 에, 일반적으로 정역학에선 세 가지 equilibrium 평형을 씁니다. 제일 처음에 힘의 평형을 씁니다. 힘의 평형, X방향, Y방향으로 힘이 같은지를 먼저 확인합니다. 여기 두 가지 조건이 있죠. X축의 힘의 방향이 같은지 Y축의 힘의 방향이 같은지를 봅니다. 두 번째로는 모멘트, 회전하는지를 봅니다. 예, 왼쪽으로 회전하는지 시계 방향인지 반시계 방향인지. 그래서 세 가지를 체크하게 돼요. 이게 정역학이에요. 정역학은 이렇게 정역학을 만족하게 되면은 고요할 정자, 예, 하나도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저울을 갖다 놓고 보면은 거기에 힘이 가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자유물체도 우리가 관심 있는 부분의 물체만 자유롭게 만들고 외력을 힘으로 표현합니다. 이게 외력들이에요. 요것도 반력도 어, 실질적으로는 외력입니다. 외력. 어, 뉴턴이 얘기했죠. 세 번째 법칙으로 하중이 가해지면은 반대 방향으로 힘이 생긴다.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 예. 그래서 위아래 방향으로 안 움직인다는 얘기는 위아래 방향으로 힘의 평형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래로 향하는 힘들을 다 더한 거랑 위로 향하는 힘들을 다 더한 것이 같아. 아니면은 이거를 이퀄 영이라 놓는다면은 위, 아래로 향하는 것을 플러스라 하고 위로 향하는 것을 마이너스로 보면은 에프 원 더하기 에프 투 마이너스 에프 쓰리는 영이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해가 되나요? 아, 기문이 늦게 에, 들어왔고 그래서 지금 밸런스란 것은 우리가 뭐 여기서 워라밸이란 것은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일과 라이프가 밸런스를 가져야 된다. 평형. 너무 일만 하고 라이프를 망가뜨리면 안 된다 라는 얘기겠죠. 네. 저도 그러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젊으니까 워라밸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들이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게 오늘 배울 것들인데요. 오늘 배우는 것 중에서 어, 키포인트가 그렇다면 외력이 다음과 같이 존재하는데 외력의 평형, 외력이 평형을 이루게 되면은 얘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얘가 부러질 것인가 안 부러질 것인가를 체크하는 것은 뭘로 한다고요? 부러지는 것은 세 가지 형태로 부러진다. 예, 축력에 의해서, 전단력에 의해서, 휨모멘트에 의해서. 이 내력에 의해서 뽑아, 부러질 텐데 그럼 내력이란 것은 구조물 내부에 숨어있는 힘인데 그 숨어있는 힘을 어떻게 찾아낼 것이냐, 어떨 것이냐 라고 했습니다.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왼쪽 그림을 통해서 오른쪽 그림에서 내력을 찾아내는 거예요. 어떻게 찾아내냐 하면은 요 가위로 싹둑 절단을 했습니다. 절단을 지금 평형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절, 절단을 한 거예요. 평형 상태, 딱 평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 꼼짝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절단을 하고, 절단을 하고 내부를 들여다봤더니, 내부를 들여다봤더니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힘들이 한쪽 면에서 각각의 면에서 세 가지 힘들이 존재하더라 입니다. 세 가지 힘은 뭐? 축력과 전단력과 그 다음에 모멘트라는 힘이 존재하더라. 에, 요 모멘트, 전단력, 축력은 자기를 압축하는 힘이 될 수도 있고 인장하는 힘이 될 수 있고 자기 관점에서 봤을 때, 그 다음에 전단력은 자기 관점에서 봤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돌 수 있고 시계 방향으로 돌 수 있는 방향이고, 그 다음에 휨 모멘트는 안으로 오므리는 방향이 될 수 있고 위로 볼록하게 만드는 힘이 될 수 있다. 이러한 세 가지 힘이 존재하더라. 잘라봤더니 내부에 봤더니 이 세 가지 빨간색, 파란색, 녹색의 힘이 존재하더라 입니다. 이게 내력이에요. 밖에서는 보이지 않은 힘이에요. 싹둑 잘라야지만 그 안에 내부에 보이는 힘입니다. 이 내부에 힘, 보이는 힘이 요 보이는 힘을 면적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스트레스, 응력이라 부르고요. 이 스트레스가 자기 한계치를 초과하게 되면은 각각 균열이 발생하고 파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스트레스 한도 내 한도를 안 초과하게 하는 것을 허용응력 설계법이라고 하고요. 어, 허용응력은 초과하더라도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것을 강도 설계법이랍니다. 강도란 것은 허용응력의 균열, 어떤 허용응력을 초과하게 되면 균열이 발생하고요. 파괴가 발생할 수 있는 응력, 그 응력을 강도라고 부릅니다. 스트렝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어, 거기 내부 내력의 평형을 봤을 때 싹둑 자르고 이 싹둑 자른 것을 갖고 왔어요. 이렇게 요 놈을 갖고 와가지고 힘의 평형을 합니다. 외력이 작용하죠. 이 사람의 무게. 근데 힘의 평형을 일어나면 가만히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아주 고요한 상태, 정역학적인 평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세 가지 힘을 요 방정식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정식은 뭐냐면은 X방향의 힘의 합력은 영. 그러니까 요 축력은 보니까 축력의 합은 영이니까 요게 외력으로 가해주는 게 없죠? 축력이 영이죠. 에프에이 equal 영이란 얘기예요. 여기는 압축력을 플러스로 잡았나 보네요. 우리는 인장을 플러스로 잡고 시계 방향의 전단력을 플러스로 잡고 위로 오므리는 방향의 힘을 플러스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Y 방향의 힘의 합력은 영이다 라는 개념으로 위로 내리는 힘하고 위로 올리는 힘이 서로 같아 라고 했으니까 위로 올리는 힘을 에프에스 전단력이라고 불렀죠. Shear force. 요건 에프에이 axial force. 우리가 N이라고 불렀고 V라고 불렀고 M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에프에스 값은 에프이와 방향은 반대이고 크기는 같아 라는 뜻입니다. 마이너스란 것은 방향이 반대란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모멘트 값이 영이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 뺑글뺑글 돌지 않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느 지점에서 모멘트를 잡아도 돼요. 어느 지점에서 모멘트를 잡는데 만약에 요 지점에서 모멘트 이퀄 영이라고 잡는다면은 얘가 돌리는 것은 반시계 방향으로 요 지점을 기준으로 에프이 곱하기 요까지 거리 L이죠. 에프이 곱하기 L이 얘는 모멘트가 요거 다 모멘트를 발생시키는 힘은 여기선 거리가 없으니까 얘도 모멘트 안 발생시키죠? 얘도 모멘트 안 발, 왜냐하면 우리가 고정점을 기준되는 점을 요 점을 잡았으니까. 대신 얘가 모멘트를 발생시키잖아요. 그죠? 돌리는 힘. 그 돌리는 힘이 서로 같아져야 된다. 자, 눈으로 끄떡끄떡 거리는 것도 괜찮아요. 하지만은 그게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몸이 기억해야 돼요. 예, 손으로 풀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매시간 레포트가 나가고 있는 거죠. 매시간 레포트 꼭 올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학점에 영향을 줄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개념으로 우리가 끊는 점들을 달리해가면서 이 점, 이 지점에서 끊어보고 요 지점에서 끊어보고 요 지점에서 끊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짧게 끊었을 때, 좀 길게 끊었을 때, 크게 끊었을 때 각각 축력은 다 빵이고, 빵이고 전단력은 계속 여기선 요 전단력은 요 힘 동일하고 요 전단력은 요 힘과 동일하고 전단 동일하죠. 그죠? 대신 모멘트 값은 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죠. 어, 크기가 커지고 있잖아. 내가 정성을 다해서 그린 게 보이지 않아?
아, 이 그림 그리는데 시간 걸렸어요, 여러분들. 어, 지금 쉽게 쉽게 보면 요 그림은 제가 훔쳐왔지. 음. 하지만 요런 그림들은 제가 그렸어요. 보고 있는 거 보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body scanning 하는 것처럼 body scanning 하는 것처럼 쫙 모든 지점에서 다 스캐닝을 쫙 하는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스캐닝 하는 것처럼 요것도 부재를 갖다 놓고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여기까지 딱 스캐닝을 해봤어요. 모든 지점에 대해서 전단력을 그려봤더니 모든 지점의 크기를 하면서 전단력 값은 일정해. 그걸 그림으로 나타냈어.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전단력도. 어떤 사람은 전단력 선도라고 부르고요. 예, 다이어그램을 선도, 선으로 그림을 그려놨다라고 해서 어, 영어로는 Shear Force Diagram 해서 에스에이치디라고 부릅니다. 모멘트도 이 지점에서 구한 모멘트 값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왜 그림으로 나타내는데 우리가 오물리는 것을 마이너스라고 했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전단력의 방향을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을 플러스라고 했나 보네. 예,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이거는 모멘트 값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를 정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 지점별로 모멘트 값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그림으로 나타냈어. 각 지점별로 전단력 값을 이렇게 나타내고 그걸 그림으로 도표상으로 X축과 Y축으로 나타낸 거. 그 다음에 X축과 Y축으로 이렇게 나타낸 거. X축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Y축은 모멘트의 크기를 그린 겁니다. 그랬더니 모멘트가 제일 크게 발생하는 지점이 어디예요? 요 끝점이잖아요. 여기서. 아, 그래서 모멘트 체크는 여기서 모멘트를 체크를 하면 되겠구나. 여기서 안전하면은 이 시소가, 시소가 전체적으로 모멘트에 대해서 휘는 것에 대해서 안전할 것이다. 그래서 항상 어떤 가장 위험 단면을 선정을 하고 그 위험 단면을 찾아내고 난 다음에 그 위험 단면에 대해서 설계를 합니다. 그 위험 단면을 찾아내는 방법은 뭐라고요? 요렇게 bending moment diagram, 휨 모멘트 선도, 어, 어, 혹은 휨 모멘트 도를 봐가지고 가장 휨 모멘트 크게 발생하는 지점을 찾아내고 그 지점에 대해서 단면을 설계를 하는 거예요. 단면의 크기를 어느 정도 크기 이상으로 해야지 이 모멘트를 견딜 수가 있다. 그죠? 전단력도 휨 모멘트도 개념이 들어오죠? 예, 그래서 앞으로 그리는 방법을 계속 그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전단력과 휨 모멘트도의 개념은 우리가 전단력의 최대 전단력, 최대 전단력은 여기 다 똑같고 최대 모멘트는 요 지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전단력이란 것은 어떤 힘이다? 예, 예, 싹둑싹둑 절단하는 힘이에요. 싹둑싹둑 절단하는 힘이요. 책을 들고 있는데, 책을 양쪽에서 들고 있는데 얘가 전단력에 의해서 이렇게 밑으로 책이 미끄러져 내려가죠. 힘이 딸리면은. 그러면 어디가 제일 많이 내려갔어요? 여기가 제일 많이 내려갔죠. 끝단이. 일반적으로 책을 쭉 들고 있으면은 전단력 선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양끝단이 전단력이 제일 커요. 왜냐면 제일 많이 밀리잖아. 예. 그림이 작아서 잘 안 보이나요? 예. Maximum shear, 전단력이 최대가 되는 지점이에요. 그리고 모멘트가 최대가 되는 지점은 가운데 지점이고 전단력이 최대가 되는 지점은 양끝단이 지점부가 전단력이 제일 크게 되더라. 그리고 지점부의 전단력에 대한 보강을 뭘로 한다 그랬죠? 예, 늑근, stirrup으로 하고요. 어, 그 다음에 가장 모멘트가 크게 발생하는 지점을 인장철근으로 보강을 하게 됩니다. 그걸 주철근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동역학인데요. 이거는 동역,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 고요하게 있는 것들을 정적인 평형이라 부릅니다. 예. 하지만은 에, 고요하게 가만히 있지는 않지만 움직이는 게 있어요. 이렇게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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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움직이는 것들도 동적인 평형이라 부릅니다. 왜, 왜 가만히 있는데 예, 이, 이거는 우리는 움직이지 않는 것을 평형이라 불렀잖아요 라고 하는데 움직이는 것도 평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가서 보면은 우리가 시계, 시계 추가 있잖아요. 예, 똑딱 똑딱 하는 거, 그것은 평형을 이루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움직이니까. 예. 그 상태를 유지하니까 평형입니다. 그래서 유지한다, 동적인 평형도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조금 더 여러분들이 실력이 세지게 되면은 이런 동적인 평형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아직 학부 때 이걸 배워야 되는데 사실은 학부 사 학년 때 기본 구조동역학을 배우는 학교들이 많이 늘었어요. 뭐 서울대학교든 뭐 어디든. 하지만은 우리는 지금 기사 위주로 가르치기 때문에 에, 가르치지는 않고 배우지는 않지만은 이런 것들이 있다. 나중에 필요할 때 에, 공부를 하면 된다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지었고 이 책으로 어, 좀 전에 얘기했듯이 많은 사람들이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틱톡 틱톡 하는 것들은 사회현상은 실질적으로 움직이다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이 세상에 사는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늙어서 죽어요. 예, 그것을 가지고 어, 감쇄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감쇄 현상. 그래서 에, 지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에, 힘이란 것은 크기와 방향과 위치가 있다. 좀 전에 무게중심, 하중의 중심이 필요하고 어느 방향으로 가해주느냐, 지구 중심의 방향으로 가해주는 거, 어느 정도의 크기로 가느냐, 일 킬로뉴턴이냐, 이 킬로뉴턴이냐 이런 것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또 단어를 해야 될 것이 강도 설계란 것은 얘가 부러지지 않을 정도까지 견디는 거, 예, 부러지지 않은 정도까지 견디는 응력을 강도라고 부르고요. Stability, 안정이란 것은 얘는 부러지지는 않지만은 넘어진다든가 흔들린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equilibrium이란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 개의 평형 방정식 쓰고 수직 방향, 수평 방향, 그 다음에 모멘트 방향의 세 가지 정적인 평형 방정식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견디지 못하게 되면은 구조물이 파괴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평형이란 것은 평형이란 것은 정적인 평형이 있고 동적인 평형이 있다. 입니다. 자,